내가 앞장서지.
패기를 보여줘.
공연을
매직 트릭!
조심해. 자신 있다 이건가?
위험한 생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또 맞고 싶. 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내가 돕게 해줘.
무슨 일이지? 영혼 타격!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좀 가까이 와.
봐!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
사소한 귀 내가 돕게 해줘.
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
쓰러질 수 없어.
자신 있다 이건가? 또 맞고 싶나? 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 안 끝났어.
봐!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
이 싸움은 내가 돕게 해줘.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봐! 공연은 시작됐! 이 신기로 정수를 추출해 만물을 재구성하리!
봤어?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.